학교 안에 이렇게 큰 놀이터가 있네. 유치원인가? 유아교육과가. 우와, 예쁘다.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방문하기로 한 신입생인가요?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이번에 입학한 신입생 박현아입니다.
저는 오늘 학과 소개를 도와줄 3학년에 재학 중인 김소희예요. 저쪽으로 가서 한번 볼까요?
네.
저랑 오늘 학과 둘러보시면서 궁금하거나 모르는 거 있으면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 돼요.
오늘 올라오는 길에 놀이터가 있는 큰 건물을 보았는데 혹시 유치원인가요?
아, 네, 맞아요. 저희 학과에서 제일 큰 자랑인 부속 유치원이에요.
그러면 아이들을 직접 만나기도 하나요?
네, 저희 재학 중인 학생들이 수업을 참관하기도 하고 실습이나 봉사도 하고 취업까지 가능한 기관이에요.
뭔가 학교 안에 유치원이 있으면 왠지 모르게 든든한 기분이 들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희 학과는 45년이나 전통이 오래되었기 때문에 졸업하신 선배님들이 현장에서 원장님 그리고 장학사님으로 계셔서 더 든든해요.
모빌이나 작품을 다 직접 만드신 건가요?
네, 여기 달려있는 모빌이랑 전시되어 있는 작품들은 재학 중인 학생들이 직접 제작한 거예요.
그럼 유아교육과에는 금손들만 모여있나요?
아니에요. 처음부터 손재주가 좋은 친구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학과 생활을 하면서 교구나 작품들을 직접 만들면서 실력이 다 늘더라고요.
뭔가 되게 걱정이 많았었는데 다행이네요. 오늘 교구 같은 것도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네, 지금 마침 몬테소리실 안에서 학생들이 교구 제작하고 있는데 한번 같이 볼까요?
좋아요.
이쪽으로 들어오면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학교에 방문해주신 신입생인데 교구 제작하는 거 궁금하다고 해서 같이 왔어요.
뭐 하고 계셨어요?
모의 수업할 때 필요한 옷들을 만들고 있었어요.
그러면 제가 혹시 도와드려도 괜찮을까요?
도와준다면 너무 고맙죠? 이 옷이랑 눈썹이랑 눈 붙여주면 돼요.
그런데 모의 수업은 수업을 연습하는 건가요?
네, 좀 더 쉽게 말하자면 유아의 연령과 생활 주제에 맞춰서 이렇게 활동 계획안을 먼저 작성한 다음에 교사의 역할, 유아의 역할 나누어서 수업해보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은 오늘 수업도 연습하시나요?
우리 같이 보러 가볼까요?
너무 좋아요.
역시 많이 해보셔서 그런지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교수님들께서도 피드백을 해주시고 친구들끼리도 서로 피드백을 해주면서 서로 더 발전해 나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현아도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모의 수업에 종류 같은 게 있을까요?
종류라기보다는 활동 유형이 다양해요. 손유희라든지 이야기 나누기, 동화 읽어주는 활동도 있고, 그다음에 아까 저희가 한 것처럼 교구를 사용해가지고 모의 수업하는 경우도 있어요.
고등학교 때 친구랑 손유희로 수업해본 적이 있었는데 모의 수업이었군요. 그때 친구들이 5세 유아 역할도 해주어서 되게 기분이 색달랐어요.
뭐 고등학교 때 해봤으면 와가지고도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선배의 응원을 들으니 힘이 나요. 감사합니다.
네.
교구들을 이렇게 다 만들어서 사용하시나요?
필요에 따라 직접 제작하기도 하지만 보통 이제 실제 현장에서 사용하는 교구들도 있어요. 저희가 지금 준비하는 모의 수업도 실제 현장에서 사용하는 교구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교구들을 볼 수 있을까요?
그럼 지금 보러 가볼까요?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영역별로 다양한 교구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와, 되게 귀여워서 애기들 좋아할 것 같아요.
하나 같이 해보실래요?
좋아요.
해보고 싶은 교구가 있나요?
이거는 어떻게 놀이하는 거예요?
이거는 미로 만들기 교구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 길이가 다른 막대기 보이죠? 이거를 여기 구멍에 끼워가지고 이 구슬들을 판에 이렇게 움직여서 여기 구멍에 끼워서 놀이하는 교구예요. 이렇게 현장에 있는 교구들이 우리 학과에 배치되어 있어가지고 실제 저희 수업 시간에 활용해서 모의 수업도 준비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잘 봤어요?
네, 잘 봤어요. 궁금한 게 있는데 유아교육과를 졸업하면은 유치원 교사만 할 수 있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유아교육과에서 정해진 교육과정을 모두 이수하게 되면 유치원 정교사 2급 자격증과 보육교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어요. 이 두 가지 자격증으로 방금 이야기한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교사로도 취업을 할 수 있고 또 유아 관련된 기업체에서 다양하게 취업을 할 수 있답니다.
그러면은 유치원 정교사 자격증이랑 보육교사 자격증 이외에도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이 있을까요?
우리 대학에서는 현장에서 요구되는 실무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BWC 핵심 역량 인증제를 운영하고 있어요. POP, 종이접기, 페이스 페인팅 이렇게 세 가지의 자격증을 추가로 취득할 수 있는데 재료비도 학교에서 다 지원을 해줘서 학생들이 부담 없이 자격증 취득할 수 있어요.
학교를 재료비까지 지원을 해줘요? 그러면은 졸업할 때 무려 5개의 자격증을 취득하는 건가요?
맞아요. 그리고 교양 과목 중에 다도라는 과목을 이수하게 되면 다도 사범 상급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어요.
그럼 부산여자대학교 유아교육과에 또 다른 자랑거리가 있을까요?
유아교육과의 자랑거리라 더 있는데 그럼 우리 그건 앉아서 이야기 나눠볼까요?
좋아요.
아까 봤던 부속유치원 기억나요?
네.
부속유치원뿐만 아니라 우리 학과와 연계되어 있는 혜화유치원, 혜화어린이집도 있어요. 그곳에서도 부속유치원과 동일하게 수업을 참관하기도 하고 실습이나 봉사, 취업까지 가능한 기관이에요. 저희 학과를 졸업한 선배님들이 지금 현장에서 원장님, 장학사님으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엄청 든든하고 또 학과에 행사가 있을 때는 직접 방문해 주셔서 응원도 하고 선물도 주고 가세요.
아, 그렇구나. 근데 여기는 어떤 공간이에요?
여기는 저희 학과에서 제일 핵심적인 행사라고 할 수 있는 동극을 위한 물품들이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 공간이에요.
동극? 그게 뭐예요?
동극은 쉽게 이야기해서 인형극, 연극 같은 건데 이제 학생들이 직접 출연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내용으로 연극을 할 건지 구상도 하고 또 무대에 필요한 소품이나 배경들을 직접 제작해서 무대를 꾸미는 연극을 말하는 거예요.
열심히 준비한 무대를 학생들만 보기에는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만약 제가 했더라면은 동네방네 자랑하고 다녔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던 부속유치원, 혜화유치원뿐만 아니라 다른 유치원에 있는 아이들도 방문해서 우리 학생들이 준비한 동극을 보고 가기도 해요. 그리고 학교 축제가 있을 때는 유아교육과 과 축제로 전 학년이 모여서 동극을 관람하기도 하고 인형극이 끝난 다음에는 매년 기부하는 것도 꾸준히 하고 있어요.
기부 활동까지 하면은 정말 뜻깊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근데 과 축제도 있나요?
네, 유아교육과 과 축제에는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동극은 물론 동화구연 대회라는 대회에서 입상한 친구들이 학생들에게 실감나게 동화를 들려주기도 해요. 재밌겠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동화구연 대회는 처음 들어봤는데 기회가 된다면 저도 해보고 싶어요.
근데 되게 잘할 것 같은데 학교에 와서 꼭 한번 참여해봐요. 그리고 오늘 저희 학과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혹시 오늘 어땠나요?
오늘 와서 설명도 듣고 경험도 해보니까 훨씬 더 좋았어요. 이렇게 많은 것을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오늘 반응도 잘해주고 잘 들어줘서 저도 기분 좋게 설명해서 너무 좋았어요. 우리 학교에서 만나면 꼭 인사해요.
네.
유아교육과에서 만나요. 안녕!